일월 십구일 주일예배 참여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한 해 오십이 주 동안 주일 예배는 예레미야의 메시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매주 한 주에 한 장씩 말씀을 나눌 예정인데요. 경건의 시간 큐티와 성경 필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신앙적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한 해를 경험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 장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을 선포하고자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일 절로 오 절까지만 제가 받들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삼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이르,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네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목회 계획안에 따라 주일 메시지는 가급적 예레미야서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오십이 장으로 구성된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매주 한 장씩 중요한 부분을 집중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교회의 실천적 부분으로 경건의 시간 큐티와 성경 필사가 있죠. 성경 필사는 글씨 연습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려는 방법은 매주 한 장씩 주일 예배의 메시지로 예레미야서를 선포하게 될 것인데, 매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필사한다면 영적으로 풍성한 한 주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 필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치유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치유의 역사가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기도가 새로워지며 영성이 깊어질 것입니다. 아울러 성경의 가르침대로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이며 응답의 문이 열릴 것입니다. 한 구절 한 구절 쓰는 가운데 여러분은 여러분의 심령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 비법을 공유해서 많은 분들이 성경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일 메시지를 한 주간 큐티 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매주 한 장씩 선포되는 말씀을 묵상하며 매일 주일의 메시지 본문을 읽으시면서 기도 제목을 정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를 활용해서 자주 말씀을 들으시고요. 성경 필사와 큐티를 병행하시면 더 완벽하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는 한 주 한 주가 되겠죠. 하나님의 모든 은사가 거기에 담겨 있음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은사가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은 열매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생활은 훈련이 필요합니다. 경건의 삶으로 많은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이단과 사이비에 빠지는 것은 하나님의 징계가 그 안에 내재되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피조물인 사단에게 빼앗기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으십니까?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심판받을 백성들을 구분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때까지 가라지와 알곡은 같이 자라겠지만 반드시 구분되어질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 가운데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시는 것은 회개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개혁의 출발점이고 공동체가 새롭게 변화되고 시작함에 있어서 처음으로 갖추어야 하는 것이 바로 회개일 것입니다. 개인의 일생에서도 회개함은 새로운 인생을 맞이하기 위한 시작이죠. 수많은 사람이 회개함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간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회개할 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회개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모든 시작을 회개로부터 시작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부부관계를 비유로 해서 이스라엘과 여호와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죠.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었던 여인이 다시 돌아온다면 남편은 그 여인을 받아줄 수 있을까요? 선지자 예레미야는 패역한 이스라엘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선지자는 유다에 대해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죠. 유다와 비교하면 북이스라엘은 선한 자들이었다는 거죠. 유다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반면교사로 삼지 않았던 것입니다.
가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면 다 받아주시니까 우리는 아무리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라는 식의 뻔뻔한 생각을 하는 자들이 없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악한 자들은 하나님께 돌아갈 자격조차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남유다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소망이 없었지만 사실상 이들은 하나님께 돌아갈 자격조차 없으며 관심조차 없었던 거죠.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새번역 성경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하기를 어떤 남자가 아내를 버릴 때에 그 여자가 남편에게서 떠나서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면 그 여자가 본 남편에게로 다시 되돌아갈 수 있겠느냐. 그렇게 되면 그 땅이 아주 더러워지지 않느냐 한다. 그런데 너는 수많은 남자들과 음행을 하고서도 나에게로 다시 돌아오려고 하느냐. 나 주의 말이다. 두 눈을 뜨고 저 벌거숭이 언덕들을 바라보아라. 네가 음행을 하여 더럽히지 않은 곳이 어디에 있느냐. 사막에 숨어서 사람을 기다리다가 물건을 터는 유목민처럼 너는 길거리마다 앉아서 남자들을 기다렸다. 너는 이렇게 네 음행과 악행으로 이 땅을 더럽혀 놓았다. 그러므로 이른 비가 오지 않고 늦은 비도 내리지 않는데 너는 창녀처럼 뻔뻔스러운 얼굴을 하고 부끄러워하지도 않았다. 지금 너는 나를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오랜 친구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끝없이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다. 언제까지나 진노하시는 분이 아니다 하면서 온갖 악행을 마음껏 저질렀다. 그렇죠. 유다는 음란과 행악으로 온 땅을 더럽혔습니다. 비를 거두심으로 심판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창기의 얼굴을 가진 그들은 수치를 느끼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입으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지만 행위는 여전히 악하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심을 속이고 있는 것이죠. 피상적인 회개는 자신을 속여 자신을 더욱 위선적으로 만들게 합니다. 선지자는 아주 빈번하게 혼인관계를 통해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을 설명하곤 했죠. 참고로 호세아서 일 장과 이 장을 참고하시면 좋을 듯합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일 절 말씀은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당시 사람들의 관습과 법적인 상황을 비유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여인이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와 결혼한 후에 그녀는 재혼한 남편과 이혼하고 다시 첫 남편에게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선지자는 말합니다. 다시 받아들인다면 그 땅이 더러워지지 않겠느냐라고 반문하고 있는 거죠. 원문에서는 더러워지다라는 단어의 더러움의 의미를 아주 강조하고 있고 다른 해석의 여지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덧붙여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많은 무리와 행음했다고 서술함으로써 이스라엘이 다른 남자에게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과정이 반복적으로 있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다라는 동사는 행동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회개를 가리키기도 하죠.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을 가리킨다고도 보여집니다. 이어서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이 절로 오 절 말씀 가운데 선지자 예레미야는 우리의 시선을 산으로 인도하고 있죠. 그 산은 벗겨진 산이라 언급하고 있습니다. 벗겨진 산들 중에 이스라엘의 행음하지 않은 곳이 없다고 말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산이 벗겨졌다는 묘사는 이스라엘의 행음한 장소임을 가리키는 비유적 표현이죠. 이는 우상을 숭배하는 산당이 산중에 위치했음을 불구하고 이스라엘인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왕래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의 모습은 아라바 사람과 비교되고 있는데요. 헬라어 번역 성경인 칠십인역에서는 이들을 까마귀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이들은 유목 생활을 하며 다니는 자들로 보여집니다. 근거로 이사야 십삼 장 이십 절 말씀 볼까요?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렇죠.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삼 절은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단비와 늦은 비를 통해 이스라엘 기후에 대해 설명하고 있죠. 시월에 시작한 우기는 이듬해 오월에 끝이 납니다. 씨를 뿌리는데 도움이 되는 이른 비는 시월쯤에 내리는 비를, 그리고 늦은 비는 이듬해 삼, 사월경에 내리는 비를 가리키고 있죠. 참고하셔도 좋겠죠. 여하간 단비는 봄철에 내리는 소나기를 의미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죠. 비가 내리지 않는 것은 북이스라엘보다 남유다를 더욱 심각한 상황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유다의 대부분 지역은 연간 강수량이 오백 밀리미터 이하로 대단히 낮았기 때문이죠. 비가 그쳤다는 것은 남유다의 기근이 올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데요. 이 기근은 이스라엘의 행위와 무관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 결과라 할 수 있겠죠. 이것은 표현을 살펴, 이것은 표현을 살펴보면 언어 유희에서도 관찰되는데요. 이스라엘에는 비가 그쳤고 라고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죠. 그 이유를 이스라엘이 수치를 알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밝혔는데요. 그쳤고의 원어가 알지 못했고의 원어와 유사합니다.
이어서 본문을 살펴보면 사 절 말씀에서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그렇죠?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아버지로 또한 보호자로 부르고 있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제부터라고 번역하고 있지만 이것은 오래전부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호자는 친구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본문을 이어서 살펴보면 그들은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느냐, 그리고 끝까지 품으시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죠. 그들은 오래전부터 여호와의 친분을 과시했고 여호와를 잘 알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이 거리낌 없이 죄를 짓고 있는데 일조하고 있는 거죠. 이후에 등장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더 이상 이스라엘이 알던 하나님이 아닌 거죠. 이스라엘 역사는 여호와 하나님의 인내로 이어져 왔지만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죄를 범한 자들이 징계당하는 것을 보고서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라는 외침에 겉으로만 뉘우치는 척하면서 계속 죄를 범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더욱 가증하게 여기실 뿐이죠. 우리가 교훈을 받고서도 변화되지 않고 눈물만 흘릴 뿐 삶이 변화되고 있지 않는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책망을 받아도 마땅할 것입니다. 본문 예레미야서 삼 장 육 절로 십 절 말씀을 보겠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요시야 왕 때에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배신한 이스라엘이 한 일을 보았느냐? 그가 높은 산마다 올라가서 음행을 하였고 또 푸른 나무가 있는 곳마다 그 밑에서 음행을 하였다. 그래도 나는 그가 이 모든 음행을 한 다음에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려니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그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다. 신실하지 못한 그의 아우 유다까지도 언니의 변절을 보았다. 유다는 이스라엘이 나를 배신하고 음행을 하다가 바로 그것 때문에 나에게서 내쫓기는 것과 이혼장을 쥐고 내쫓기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이 신실하지 못한 아우 유다가 두려운 줄도 모르고 오히려 자기도 가서 음행을 하였다. 그것을 내가 직접 보았다. 그는 음행하는 것을 가벼운 일로 여겨 그 땅을 더럽히고 심지어 돌과 나무를 음란하게 섬겼다. 이런 온갖 음행을 하면서도 배신한 자매 유다는 건성으로 나에게 돌아온 척만 하고 진심으로 돌아오지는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아멘. 그렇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도 남유다는 교훈을 받지 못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이스라엘에게 기회를 주시며 회개를 촉구하고 계십니다. 회복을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 죄를 철저히 회개하는 거죠. 회개는 긍휼이 풍성하시고 노를 한없이 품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의 말씀 가운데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로 시작하면서 새로운 계시 사건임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이스라엘과 유다는 자매의 모습으로 나오며 두 나라는 공통적으로 여호와를 반역한 자들입니다. 만약 본문이 이스라엘과 유다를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면 그것은 각각 남북 분열 왕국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겠죠. 본문 육 절의 말씀은 다시 한번 요시야 통치 시기를 서술하고 있는데요. 역사를 잠깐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이미 멸망했으므로 요시야 통치 시기 주전 육백삼십구 년부터 육백구 년에 이르는 북이스라엘은 이때는 존재하지 않았던 거죠. 게다가 예레미야가 활동을 시작한 시대는 주전 육백이십육 년으로 보고 있는 터라 이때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약 백 년이 지났으므로 본문이 가리키는 이스라엘의 행한 바라고 하는 것은 남유다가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의 배역함을 배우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는 거죠. 요시야 주전 육백이십이 년에 성소 단일화를 실행하고 이를 통해 전무후무한 이스라엘 왕으로 칭송을 받은 인물이죠. 따라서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육 절의 내용은 요시야의 성소 단일화 이전에 있었던 선포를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칠 절에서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그렇죠. 이 모든 일은 바로 배역과 반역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후에 여호와께 돌아가리라 다짐했지만 그들은 아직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고 있는 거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반복해서 언어 유희를 만들고 있는데요. 참고로 본문에서 사용된 히브리 원어를 나열하면 메슈바 타슈브 로샤바, 다시 말해서 배역은 거짓된 돌이킴일 뿐이라는 거죠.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로 돌아감을 의미하지 않고 여호와로부터 돌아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배역함을 보았습니다. 여기서 보았다는 동사는 인지동사로서 시각적인 의미일 뿐만 아니라 학습의 의미도 포함되고 있죠. 오늘 본문 말씀 팔 절 말씀 가운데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렇죠. 여기서 히브리 원어로 살펴보면 바에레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일 인칭 단수형입니다. 주어는 신탁을 받은 예레미야 선지자 또는 신탁의 주체인 여호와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다른 사본들은 이것을 바테레, 즉 삼 인칭 여성 단수로 수정할 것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뒤이어 나오는 서술에서 남유다가 목도한 것을 다시 서술하기 때문인데요. 남유다를 삼 인칭 여성 단수형으로 표현하고 있죠.
하지만 칠 절 말씀 가운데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배역을 목도했다면 이제는 선지자 예레미야 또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목도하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본문 예레미야 삼 장 팔 절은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고 그 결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내쫓은 것을 유다가 목격한 것을 서술한 것이고, 뒤이어 나오는 남유다가 행음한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목격하고 있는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의 경우에서 보고 배웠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두려움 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며 반역하고 있는 거죠. 남유다가 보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지만 두려워하지 않고 행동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선지자는 남유다가 보았지만 보지 못한 것처럼 눈이 가려진 상황을 연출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두려움 없이 행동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았으나 보지 않은 척했기 때문이죠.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보아도 알지 못하며 라고 비판했는데요. 이사야 육 장 구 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그렇죠. 백 년이 지난 예레미야의 시대에도 백성은 변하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는 행음함으로 땅을 더럽혔으며 여호와께 돌아가겠다는 것은 거짓일 뿐이었죠. 선지자 예레미야는 먼저 사용된 단어를 빌려서 남유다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데요. 유다의 죄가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법으로도 도덕적으로도 합리적 이성으로도 설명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처벌을 당해야 할 자들이죠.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백성들에게 돌아오라 부르시면서 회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런 은혜의 말씀을 들었다면 주님께 돌아가 무릎을 꿇고 회개하며 다시는 죄악에 거하지 않겠노라 다짐하며 결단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본문 이어서 말씀 예레미야 삼 장 십일 절로 십팔 절 말씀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배역하고 반역한 자식들을 시온으로 다시 데려와서 이루실 미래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지식과 명철로 양육할 지도자와 언약궤가 필요 없는 나라를 주실 것이며 예루살렘이 예배의 중심지가 되고 분열된 형제가 하나가 될 것이라는 예언을 선언하고 있는 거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만이 참다운 회복의 소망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그렇죠? 여기 십일 절 말씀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라는 문구를 통해서 또한 새로운 신탁이 주어졌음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배역한 이스라엘과 반역한 유다는 배역한 여인 이스라엘과 반역한 여인 유다로 번역될 수 있는데요. 여기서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보다 의롭다라고 언급하는 것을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이 선지자 예레미야는 북이스라엘에 배역하여 어, 북이스라엘이 배역하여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기에 충분했다고 서술했었는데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상대적 개념 가운데 갑작스럽게 북이스라엘의 의로움을 언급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의로움이 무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다시 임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북이스라엘의 구원을 선포하고 있는 거죠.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라는 선포와 함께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면서 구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이보다 앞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명령하고 있죠. 이처럼 갑작스럽게 심판의 분위기가 바뀐 이유는 뭘까요? 오늘 본문 예레미야 삼 장 십육 절 이하에서 이스라엘이 돌아왔다는 서술은 없고 여호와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의 행동만을 묘사하고 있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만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이며 그것은 궁극적으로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며 즉 하나가 되는 결과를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는 예루살렘이 되겠죠. 배도자들과 반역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베풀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자녀 삼으사 영생의 복을 허락하시며 누리게 하셨죠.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속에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다 같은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트리니티미라클교회 모든 권속들과 세계 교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내 영혼 소생시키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의 이름 위하여 나를 이끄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어두운 골짜기 지나도 두려움 없네. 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날 안위하시네. 주께서 내 원수 앞에 상을 베푸시고 음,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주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라. 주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 어두운 골짜기 지나도 두려움 없네. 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 날 안위하시네. 주께서 내 원수 앞에 상을 베푸시고 음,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시네. 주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라. 주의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네. 내 평생에 선하심 날 따르리.